지금부터 이 영상을 보기 시작하셨다면 무작정 적게 먹지 않고도 뱃살 반드시 뺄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 식사량을 줄이면 살이 빠질까요? 네, 빠집니다. 그런데 그렇게 체중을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줄여봐야 참을 수 없는 폭식이 찾아올 거고요. 결국엔 다시 요요로 이전보다 더 많은 살을 얻게 될 거라는 걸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사실 이것보다 더 큰 문제는 건강에 찾아오는 악신호입니다. 최근에 한 분이 고민 상담 요청을 해오셨는데요. 무작정 적게만 먹다 보니까 생리가 끊겨버렸다고 해요. 이분이 깜짝 놀라서 먹는 양을 다시 늘렸대요. 그런데 이 친구 겨우 중학생이었다는 사실에 제가 더 놀랐어요. 그렇게 어쩔 수 없이 먹는 양을 늘리긴 했지만 먹는 족족 살이 찌는 것 같았다고 해요. 그리고 아침마다 부어있는 내 자신을 보는 게 너무 싫었다고 합니다. 계속 양을 늘려서 먹자니 다시 살이 찔까봐 너무 무섭고, 그렇다고 또 적게 먹자니 건강이 너무 걱정되고 정말 막막해서 저한테 연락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 친구처럼 정말 간절하게 살을 빼야겠는데 도무지 얼마나 어떻게 먹어야 살이 빠지는지 몰라서 자꾸만 실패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번 영상을 끝까지 잘 따라만 오시면요, 여러분들이 얼마나 먹어야 건강에 지장 없이도 다이어트가 잘 될 수 있는지 알게 되실 거예요. 여러분, 사실 상식적으로 한번 접근해 볼게요. 조금만 먹고 에너지를 많이 쓰면 우리 체지방이 빠져야 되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요? 이렇게 적게 먹으면 당연히 살이 빠져야 되는데 왜 우리는 어느 순간부터 살이 안 빠진다고 느낄까요? 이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다이어트와 관련된 많은 상술과 과장 광고가 이 적게 먹어도 살이 빠지지 않는다라는 슬로건을 활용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적게 먹었더니 살이 안 빠지죠? 그러니까 이 제품 한번 써보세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이어트 처음 시작부터 먹는 걸 줄여도 살이 안 빠졌었나요? 아니에요. 처음엔 잘 빠졌을 거예요. 왜요? 적게 먹으면 우리 몸은 저장되어 있던 체지방을 사용하니까요. 이게 생리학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이죠. 그래서 안 먹으니까 빠지네 하면서 살아왔는데 어느 순간 어때요? 분명히 먹는 양을 줄였는데 이 정도면 원래 빠져야 정상인데 살이 안 빠지기 시작합니다. 이걸 흔히 대사적응이라고 하죠. 원래는 음식을 먹으면 그걸 에너지로 바꿔서 활용하는데요. 먹는 양이 줄어들게 되면 몸이 어? 들어오는 에너지가 부족하네 하고 점점 더 적은 에너지로 버티는 법을 찾아가게 됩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 몸이 에너지를 최대한 아껴 쓰려는 절전 모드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초반에는 살이 잘 빠지다가도 어느 순간부터 같은 양을 먹어도 살이 안 빠지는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마치 우리 핸드폰 배터리가 이십 퍼센트밖에 안 남으면 노란색으로 바뀌면서 저전력 모드가 되는 것과 같은 원리인 거죠. 바로 이 시점부터 우리의 다이어트가 어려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멘탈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살을 어떻게 빼야 되는지 내가 누구보다 잘한다고 생각했는데 이젠 누군가라도 붙잡고 물어보고 싶을 거예요. 왜 나는 살이 안 빠지는 거냐고. 자, 그럼 다시 다이어트의 핵심 원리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우리가 적게 먹으면 살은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한 가지가 빠져 있어요. 얼마나 적게 먹느냐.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다이어트를 해오면서 살을 잘 뺐든 못 뺐든 결국엔 실패로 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단 한 가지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그게 뭐냐면요, 이 기준. 기준입니다. 어떤 기준 없이 무조건 적게 먹었을 거고요. 또 어떤 기준 없이 입이 터져버리는 바람에 무작정 많이 먹었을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나에게 맞는 이 기준이라는 게 없으면 우리는 그때부터 바로 감에 의존해서 다이어트를 하기 시작합니다. 나 이 정도 먹으면 빠지더라고. 난 물이랑 샐러드만 먹었더니 오 킬로그램를 삼 주 만에 뺐어. 이렇게 느낌적인 느낌, 이전에 내가 살을 빼봤던 경험에만 의존하다 보니까 점점 다이어트를 시도할 때마다 살 빠지는 속도가 느려집니다. 그리고 결국엔 살이 빠지지 않는 상황에 처하게 되는 거죠. 분명히 정말 적게 먹고 있는데도요. 그러니까 핵심은 여러분들의 다이어트에 분명한 기준이 있어야 감으로 하는 다이어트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나는 얼마나 적게 먹어야 살이 빠질까? 이걸 알면 적게 먹으면서도 건강도 지키고 살도 잘 뺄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지금부터 나의 이 기준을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의 그 기준은요, 이 유지칼로리라는 것에 있습니다. 유지칼로리라는 건 뭐냐면요, 나의 현재 체중을 유지시켜줄 하루 칼로리를 말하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내가 하루에 이 정도는 먹어야 살이 찌지도 빠지지도 않는구나 하는 그 기준이 유지칼로리라는 겁니다. 그럼 이 유지칼로리보다 한 오백 칼로리 정도만 빼서 먹으면 어때요? 극단적인 다이어트인가요? 아니죠. 그런데 나의 유지칼로리보다는 적게 먹는 거니까 살이 빠질까요? 찔까요? 빠진다는 거예요. 대신 살 빠지는 속도는 좀 느릴 수 있겠죠. 그런데 이렇게 해야 여러분들이 문제가 안 생기고 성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거두절미하고 얼른 이 유지칼로리 한번 구해볼게요. 유지칼로리를 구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티디이이 칼큘레이터 사이트에 들어갑니다. 이 사이트는 제가 아래 설명란에 링크를 달아둘게요.
우선 이 imperial을 metric으로 바꿔야 킬로그램과 센티미터 단위로 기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남자인지 여자인지를 선택해 주시고요. 나이, 몸무게, 키를 입력해 줍니다. 그리고 여기 액티비티가 있죠. 이게 뭐냐면 나의 하루 활동량이 어느 수준이냐는 거예요. 보시면 sedentary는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앉아만 있는 분들, 그리고 운동은 따로 하지 않는 분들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light exercise는 주 일, 이 회 운동을 하면서 약간 걷거나 조금 돌아다니는 정도면 선택합니다. 그리고 moderate exercise는 주 이, 삼 회 정도 운동을 하고 적당히 활동적이면서 서서 움직이는 직업이라면 선택하시면 되고요. 여기 heavy exercise는 주 사 회에서 오 회 정도 운동을 하고 매우 활동적인 몸을 쓰는 직업을 갖고 계신 분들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쯤 되면 거의 공사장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나 운동을 업으로 삼고 계신 분들에게 속합니다. 마지막으로 athlete는 주 칠 회 이상 운동하면서 운동 선수급의 많은 운동량을 갖고 계신 분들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본인의 활동량에 가까운 항목들을 선택하시고요. 마지막으로 body fat, 체지방률을 기입해야 되는데요. 대부분 집에는 인바디 기계가 없죠. 그래서 쉽게 본인의 체지방률을 알기 위해서는 이 사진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영상을 잠깐 멈추고 본인의 대략적인 체지방률을 이미지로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여기서 파악된 체지방률을 기입해 넣습니다. Calculate 계산하기 버튼을 눌러서 유지 칼로리를 확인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확인된 유지 칼로리를 메모장에 기록해 두세요. 그리고 아래로 내려가면 maintenance, cutting, bulk가 보일 거예요. 순서대로 내 체중을 지금 유지할 거냐, 아니면 커팅, 살을 뺄 거냐, 아니면 벌크, 체중을 늘릴 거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우리는 다이어트가 목적이잖아요. 커팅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어때요? 탄수화물과 단백질, 지방량이 한눈에 보이시죠? 자, 그런데 여기서 내가 탄수화물을 좀 많이 먹는 걸 선호한다. 그러면 high carb, 높은 탄수화물을 선택하시면 되고요. 아니야, 난 다이어트를 할 때 지방을 좀 많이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하고 싶어. 그러면 low carb를 선택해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것도 아니야, 난 그냥 적절한 비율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맨 왼쪽을 선택하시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 나에게 맞는 다이어트 칼로리를 구해봤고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주요 영양소의 양까지 한번 알아봤어요. 그럼 이것도 여러분들이 아까 유지 칼로리를 적어 놓았던 메모장에 기록해 줍니다. 자, 끝났어요. 간단하죠? 내가 얼마나 먹어야 되는지를 알게 됐습니다. 이게 뭐예요? 여러분들 각자의 이 기준이 세워진 거예요. 나의 몸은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살이 빠지는지 또는 유지되는지 찌는지를 알게 된 거죠. 그럼 이제 이 다이어트는 누구 손에 달려있는 거예요? 여러분 손에 달려있는 거죠. 내가 조율이 가능해지기 시작했잖아요.
그래, 이제 여기까지는 알겠어. 근데 이걸 그람 단위로 신경 쓰면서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 이제 이게 걱정되실 거예요. 이때 여러분들이 식단 어플을 활용하면 너무 쉽습니다. 지금 바로 팻시크릿이라는 어플을 다운받으세요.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보기만 해도 누구나 다 따라할 수 있도록 쉽게 설명하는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제가 좋은 정보를 드리려고 해도 영상이 너무 길어지면 지루하잖아요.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만의 기준을 찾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이 기준만 있으면 이제 감으로 하는 다이어트에서 벗어나실 수 있어요. 그리고 확실한 방향을 잡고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걸 내 일상에 적용해서 실천할 차례죠. 다음 영상에서는 이걸 진짜로 내 일상에 쉽게 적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게 궁금하시다면 구독을 눌러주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리는 식단 어플을 활용하는 방법 이 부 영상으로 다시 뵙겠습니다.